제목 남녀의 성욕차이. 나 이거 보고 진짜 개 웃겨가지고 <laughs> 저희 카페 <laughs> 유행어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그냥 사실 별거 없었거든요. 근데 너무 웃겨갖고 그냥 가져왔어요. 댓글이. 자, 남녀의 성욕 차이라는 짤방이 올라왔어요. 성과 사랑. 성욕 및 성반응의 차이. 남성, 긴급하고 충동적이고, 여성은 억제적이고 주기적이고, 남자는 당연하고 필수적이고, 지속적이고 지연적이고, 성에 대한 흥미, 역사, 충동적이고 즉시적. 성에 대한 흥미나 관심이 적거나 전혀 없기도 하다. 여자는. 그 여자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버리고 남자에 대해 정의를 내려버려. 성욕이 왕성한 여자도 있고 왕성하지 않은 여자들이 있는데 이런 식의 성교육이 무엇일까? 일방적인 성차라 그러는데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해. 요즘은 세상이 바뀌어갖고 여자다 남자나 똑같다고 생각해. 성욕 같은 거는 진짜로. 내가 몸소 느껴. 솔직히. 내가 솔직히 이거 말씀드리면 좀 그런데 제가 인생을 엄청 오래 살진 않았는데 20대 때 만났던 여자들이랑 30대 때 만났던 여자들이랑 확실히 달라요. 문화가 바뀐 거야. 10년 사이에. 10년이면 강산도 변해. 근데 20대 때 만났던 여자들이 그때는 막 이렇게 막 아, 여자가 성욕이 있을까? 라는 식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<clears throat> 30대 때 되고 나서 만난 여자들은 성욕이 왕성해. 그리고 막 당돌해. 하고 싶은 걸 막 다 하려 그래. 진짜로. 나 진짜 30 넘어서 내 똥구멍에다 손가락 넣으려고 했던 여자도 있었다니까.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깼었던 기억이 있어. 그러니까 자기들이 원하는 걸 딱 하려 그래. 당돌해. 진짜로. 진짜 팩트예요. 예. 진짜 팩트야. 채팅창에 공감을 할 수가 없다고? 아, 뭐야. 우리 아싸들도 요즘 다 하잖아. 응? <clears throat> 희한해. 내가 30대고 만나는 애들은 나이대가 20대 때 만났던 나이대 애들이랑 똑같아. 나는 어린애들이 꼬여. 나는 20대 후반이 안 꼬여. 20대 초반, 중반이 꼬이고 중반도 안 꼬여. 솔직히 20대 초반밖에 안 만나. 나는. 내가 지금 여자를 만난다 그래도 20살에서 23살 딱 그 나이대가 제일 많이 꼬여. 20살, 21살, 22살, 23살 다.
고딩도 꼬여. 근데 고딩은 내가 당연히 손절을 하지. 내가 여자로서 만날 수 있는 나이는 딱 20살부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 팩트야 이거. 아니 나도 나이 많은 여자 만나고 싶어. 근데 나이 많은 여자가 나한테 안 와. 무튼 그래요. 성에 대한 흥미나 역사, 흥미, 역사, 충동적이고 즉시적.
여자들은 꼴린다는 개념을 모름 이응이응 남자들은 뭔가 발기하면서 꼴.
아니야. 여자들도 그럴 때 있어요. 성과 사랑을 분리시킬 수 있다, 남자들은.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기도 한데, 남자들은 약간, 즐기고 사랑하는 사람은 따로 있고 약간 이런 식으로 매도한다는 거지, 이 자료가. 여자는 성과 사랑을 연결시키고 결합한다. 아니야. 그쵸? 진짜 이 선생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? 나 이 선생님이 왜 이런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어. 그래가지고 누가 댓글에 뭐라고 달았는 줄 알아? 이 댓글 보고 내가 진짜 침 흘리고 웃었어, 아침에. 나도 이거 오늘의 이슈 자료 이렇게 모으다가 아침에 똥 쌀 때 내가 이거 모았는데 정확하게 기억해. 오전 10시 38분쯤에 이거 보고 침 흘리고 웃어버렸어. 댓글에 뭐라고 했길래 볼게요. 내 다음 딜도 수집가? <laughs> 아, 나 이 댓글 때문에 <laughs> 너무 웃겨가지고. 아, <clears throat> 내 다음 딜도 수집가라 그래. 너무 웃겨가지고 빵 터졌었어. <laughs> 아니, 나 진짜 역지로 웃는 게 아니라 진짜로. 어? 얼마나 웃겼는데. 내가 이것도, 어? 아무 그 게시글 댓글에다가 막 달라고. 우리 카페 유행어로 만들 생각입니다. 내 다음 딜도 수집가. 겁나 웃겨. <clears throat> 자, 넘어가도록 하겠고요. 다음 뭐 재밌는 거 있나 볼까요?
바닷속에서 정신을 차려야, 바짝 정신을 차려야 하는 이유. 이것도 짤 하나밖에 없는데, 와, 이거 대박이더라. 와, 쩔지. 잠수해가지고 이렇게 캠코더로 촬영하고 있는데 상어가 갑자기 겁나 큰 백상아리냐? 상어가 갑자기 뛰어들어가지고 저 작살 잘못 맞았기라도 해봐봐. 개쩔지 이거. 게임 같지 않아? 게임? 게임에서 저렇게 다가오는데 진짜 게임처럼 다가오더라. 다가온다고 저게. 상어가 인간을 어떻게 먹는 줄 알아요 여러분들? 얘네들 주식이 물개잖아요. 물개. 물개, 뭐 표범 이런 애잖아. 바다 표범 같은 애. 아니야, 물개야, 물개. 물개를 엄청 좋아해. 물범. 얘네들이 그건 줄 알고 오는 거야. 시력이 이렇게 좋지가 않아갖고 그 사람을 저거로 착각한대요. 물개로. 그래가지고 사람을 먹는데요. 얘네들이 식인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. 입에서 피날 수밖에 없지. 작살을 입에다 그냥 한 방에 팍 꼽아버렸는데, 그리고 저거 또 쌌을 거 아니야. 그럼 작살이 또 팍 하고 앞으로 나가면서 얘 입을 더 뚫어버렸겠지. 아, 신기하더라고. 다음 제목. 5년 전에 한국에서 유행했던 춤. 나 기억난다. 저거 한창 유행할 때 아프리카에서 방송할 때였고, 저거 영상도 방송에서 틀어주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벌써 5년이 지났구나. 이야, 저런 게 유행을 했었나 싶다. 지금만 생각해보면은. 마지막 소식이고요. 볼게요. 잉여춤이라 그러죠? 해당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
자, 먼저 자, 스텝을 적용을 시키시면 스텝을 적용을 하시면 돼요. 말고 자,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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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딴딴딴따라딴딴딴.
야, 멋있다. 나도 한번 쳐야겠다. 응? 다시 유행을 시킵시다. 지나간 것도 다시 유행시키고 그러면 좋잖아요. <laughs> 씨발, 족같다. <laughs> 다리는 할 줄 몰라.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. 내가 언제 춤을 춰봤어야 알지. 저는 그냥 전 뭐 이 춤이 제일 좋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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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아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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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말불알인가. <laughs> 예. 제가 좀 커요. 예. 제가 좀 알이 큽니다. 예. <laughs> 방송 문제를 만든 사람들은 이게 뭐가 웃기지? 뭔 소리 하는 거지? 하는데 무언가가 이렇게 찹찹찹찹 이런 찹찹찹 부딪힌 소리 났었죠. 자, 그랬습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 봅시다. 예, 여기까지 보고 오늘은 좀 짧게 하고 그냥 그러고 끝내도록 할게요. 오늘 이슈는 혁이가 뭐 아무튼 잘 알아서 마무리해주겠지. 매듭을 지어주겠지.